네, 오늘은 역대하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전체 말씀이 되겠습니다. 역대하 삼십일 장 육백구십팔 페이지 전후가 되겠습니다. 전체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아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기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에 따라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하되 곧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휘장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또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을 명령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몫의 음식을 주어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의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여러 더미를 이루었는데 셋째 달에 그 더미들을 쌓기 시작하여 일곱째 달에 마친지라. 히스기야와 방백들이 와서 쌓인 더미들을 보고 여호와를 송축하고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축복하니라. 히스기야가 그 더미들에 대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물으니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방들을 준비하라 하므로 그렇게 준비하고 성심으로 그 예물과 십일조와 구별한 물건들을 갖다 두고 레위 사람 고나냐가 그 일의 책임자가 되고 그의 아우 시므이는 부책임자가 되며 여히엘과 아사시야와 나핫과 아사헬과 여리못과 요사밧과 엘리엘과 이스마갸와 마핫과 브나야는 고나냐와 그의 아우 시므이의 수하에서 보살피는 자가 되니 이는 히스기야 왕과 하나님의 전을 관리하는 아사랴가 명령한 바이며 동문지기 레위 사람 임나의 아들 고레는 즐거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맡아 여호와께 드리는 것과 모든 지성물을 나눠주며 그의 수하에 에덴과 미냐민과 예수아와 스마야와 아마랴와 스가냐는 제사장들의 성읍들에 있어서 직임을 맡아 그의 형제들에게 반열대로 대소를 막론하고 나누어 주되 삼 세 이상으로 족보에 기록된 남자 외에 날마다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그 반열대로 직무에 수종드는 자들에게 다 나누어주며 또 그들의 족보대로 족보에 기록된 족속대로 족보에 기록된 제사장들에게 나누어주며 이십 세 이상에서 그 반열대로 직무를 맡은 레위 사람들에게 나눠주며 또 그 족보에 기록된 온 회중의 어린아이들, 아내들, 자녀들에게 나누어 주었으니 이 회중은 성결하고 충실히 그 직분을 다하는 자며 각 성읍에서 등록된 사람이 있어 성읍 가까운 들에 사는 아론 자손 제사장들에게도 나눠주되 제사장들의 모든 남자와 족보에 기록된 레위 사람들에게 나눠 주었더라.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함께 읽겠습니다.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아멘. 어, 계속해서 히스기야 어, 왕의 어, 내용들을 우리가 며칠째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음, 히스기야의 뭐 이른바 회복 이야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목을 좀 붙여봤었는데, 그 회복 이야기 가운데는 하나님이 무엇을, 누군가 자기 마음이나 그리고 자기의 삶의 중심에 무엇을 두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그의 인생이 달라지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을 서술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히스기야가 왕이 되었을 적에 이 유다, 남유다는 아주 영적으로 폐허 상태를 맞고 있었죠. 쭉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 아하스가 성전의 문을 닫았습니다. 교회 문을 닫은 거예요. 교회 모든 백성이 다 타락하지는 않았을 것 아닙니까? 그럼 경건한 백성들이 북이스라엘도 있었고 이 사람들이 올 수 있는 이 예배당의 문을 닫아버린 겁니다. 지금식으로 표현하자면. 그래서 백성들은 뭔가 그들의 익숙한 행위를 하기 위해서 거리에 일종의 자신들의 예배당을 세우는 겁니다. 산당을 세워서 그리고 본을 보여주지 않으니 그냥 자기가 아는 대충 주위에 있었던 여러 풍습들을 섞어서 자신들의 방식으로 신을 섬겼던 겁니다. 물론 하나님은 아니, 여호와 하나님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중심에서 밀려나자 나라 전체가 무질서 그리고 두려움 속에 빠지게 됐죠. 그런데 히스기야 때 이르러서 히스기야는 달랐습니다. 왕이 오르자마자 닫혀있던 성전의 문, 아버지가 닫았던 그 성전의 문을 연 겁니다. 이십구 장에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이것을 어떤 단순한 그 종교 행위의 복원이라는 차원을 넘어서 그 행위 자체가 무엇을 의미하느냐를 봤을 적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삶의 중심에 다시 하나님을 모셔드리는 그런 행위로서 이 모든 히스기야가 한 일들을 이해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삼십일 장은 그 개혁의 완성 장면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한 세대가 하나님을 다시 중심에 드는, 두는 그 이야기가 오늘 설명되고 있는 겁니다. 한 절씩 살펴보겠습니다만은 먼저 어떤 관점으로 오늘 본문을 이해해야 될지 질문을 먼저 드리면서 계속해서 읽어갔으면 좋겠어요. 히스기야가 그 삶의 그리고 이스라엘 전체의 중심에 하나님을 두고자 했는데 나는 오늘 내 삶의 중심에 무엇을 두고 있는가? 하나님을 두고 있다라고 믿어 의심치 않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것이죠. 나의 시간표, 삶의 시간표, 관심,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에너지, 이 중심에 정말 하나님이 존재하고 있는지, 아니면 그 중심에서 약간 벗어난 곳에 혹은 뒤쪽에 하나님을 두고 있지는 않은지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오늘 한 말씀, 하나님 한 말씀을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신, 어, 자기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히스기야의 개혁은 어, 예루살렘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장소적인 측면에서. 하지만 결국 온 나라와 골짜기 마을 구석구석까지 확산되고 있음을 이 구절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죠. 어, 저는 어, 이게 어, 그, 그 배웠던 말씀이 떠올랐어요. 우리 김동환 목사님이 얘기했잖아요. 이게 뭐죠? 멈춤, 머뭄, 나아가. 지금 나아감이 되고 있잖아요. 그죠? 어, 그 안에서 모였던 자리에서 어, 칠 일 동안 있었던 어, 무교절 행사, 그, 아, 뭐 상상을 해본다 하면 얼마나 이 백성들이 감격하고 자발적으로 모여서 일종의 예배 행위가 되겠죠. 화목제를 통해서 서로 식사 교제도 나누고 너무 좋아서 일주일 더 했던, 이러고 여기가 좋사오니 <laughs> 여기서 우리 쭉 합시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 각 성읍으로 돌아가는 나아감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 신앙도 역시 아무리 이 아침 내가 깨달은 말씀이 많다, 아, 멈추는 것도 잘했어요. 여러분들, 아, 오늘 일정이 바쁘니까 오늘은 어, 아침 만나는 하나님 이해하시죠? 오늘 너무 바쁘니까 <laughs> 이럴 수 있는데 일단 멈췄잖아요. 그죠? 이 시간을 멈추고 여러분들도 공간까지 멈춘 상태를, 그리고 여기서 머물면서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깨닫는 지경까지 됐어요. 그럼 이제 나아가는 부분들, 여기까지 이어져야지 온전한 신앙의 표현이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여기 이들은 그렇게 했던 겁니다. 오랫동안 익숙했던 각자의 마을로 돌아가서 우상들을 지금 부셔버렸다고요. 종교적 정화 운동이 아니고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그 삶의 중심, 그러니까 굳이 일 등, 이 등 우리가 그, 그 이해하기 편리하니까 그 일 등의 자리에 누구를 두느냐, 이 행동들은 바로 그 일 등의 자리에 일 순위에 하나님을 두는 그 행위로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하는 겁니다. 단순히 뭐 우리가 조금 더 정결하게 되기 위해서 종교적 정화를 위해서 하는 소극적인 행위가 아니라 우상에 대한 것, 뭐 매일 얘기를 해도 항상 헷갈리는 것 같습니다. 이게 우상이 될 수 있을까라는 부분들에 거짓 신들의 죽음이라는 책을 쓴 팀 켈러라는 목사님이 이렇게 정의를 해놨더라고요. 찾아봤어요. 혹시 이제 신학자들 중에서 우상에 대한 썩 들어온 어떤 정의가 없을까 해서 그는 이렇게 그 글에서 그 책에서 이렇게 적었어요. 우상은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부터 우리가 궁극적인 의미와 안전 그리고 만족을 찾는 그 모든 것이 다 우상이다. 눈에 보이는 형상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우리 뭐 지식도 그리고 명예도 뭐 이런 것들이 우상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 표현도 처음에 얘기했을 적에는 참 와닿는 게 컸어요. 그런데 이것도 계속 반복되니까 사람이 또 익숙해지고 나면은 별로 감흥이 없거든요. 그죠? 아, 나는 돈, 명예, 뭐 자식 뭐 이런 거 우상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라면서 또 자기 합리화를 하는데, 예, 그런 시점에 이 표현은 훨씬 더 와닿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궁극적인 의미와 안전 그리고 만족을 찾는 그 모든 것, 모든 것이 다 우리에겐 우상이 될 수 있다라는 표현. 히스기야의 백성이 주상을 찍어버렸듯이 우리도 하나님보다 앞서는 그 모든 것들, 그것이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냥 내가 막 생각하는, 지금 말씀을 읽으면서도 내가 이번 주 중에 처리해야 될 것을, 아, 벌써 오늘이 이제 목요일이니까 뭐 이런 생각들, 예, 이것 자체가 전부 다 우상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이 원래 있어야 될 그 시간과 그 장소에서 밀어내는 행위가 될 수 있다라는 그 지경까지도 우리가 깊이 있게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장면의 핵심들은, 핵심은 제가 볼 때는 이렇습니다. 어제 순장 모임에서 말씀드렸는데 스스로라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법을 내리고서 뭐 이렇게 명령을 내렸기 때문이 아니고 감동받은 그들이 자발적으로 스스로 이런 일을 했다는 겁니다. 회복된 예배를 경험하게 되면, 우리가 그렇게 예배에 목숨을 거는 이유도 바로 이런 이유라 생각됩니다. 아무리 교육을 많이 하고 좋은 가르침, 시스템, 그리고 외부 강사들 모셔다가 가르쳐 본들, 그것이 뭐 목회자나 사역자들의 어떤 어, 계산이라 이런 것들로 이렇게 되면 이런 인풋을 넣으면 아웃풋이 나오겠지라는 그런 생각들로서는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것. 회복된 온전한 예배를 경험하게 하는 것이 그 모든 일들을 자발적으로 나아감으로 이끌 수 있는 방법이라는, 예, 그런 사실도 저는 이 구절을 통해서 또 묵상을 해봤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자연스럽게 지금 반응을 했잖아요. 그죠? 진짜 예배는 변화된 마음에서부터 흘러나온다라는 그런 사실 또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절에서 구 절까지는 하나님이 중심이 되면 이게 질서가 세워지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히스기야는 제사장과 레위인을 다시 세우죠. 제사장이 어떤 일을 하고 레위인들이 어떤 일을 했는지를 다시 설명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들에게 각 반열을 정해서 맡은 직무를 다시금 부여합니다. 상황을 잠깐 되돌려 본다면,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다면 이들이 성전문이 닫혔으니까 예배, 우리 처소가 없어지고 예배 드릴 뭐 그런 공간들이 없다. 물론 이제 공간이 없다고 해서 예배를 못 드린 건 아니지만 상징적으로 생각했을 적에 그 모든 기능이 멈춰버리면 지금 현재로 치더라도 목회자, 사역자들이 할 일이 없어요. 혼자 예배 드리는 것 이상에는 공동체 예배가 없어졌다면 그러면 이제 뭔가 생계를 위한 다른 일을 하고 있었던 그런 상태가 되겠죠. 그들을 다시 지금 불러 모은 겁니다. 그리고 어떤 일들을 해야 될지 직무를 부여하는 것, 하나님을 예배 중심에 모시기 위한 일종의 거룩한 질서의 재정립 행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 신앙에는 열정만 가지고는 신앙이 온전하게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것. 아, 그럼 너무 그리 형식적인 게 뭐가 필요해야 할 수 있지만 질서라는 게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겁니다. 교회 안에도 우리는 어, 상하 뭐 이런 그 위계 질서 이런 부분들이 일반 다른 데서 봤을 적에는 잘 없어요. 우리 호칭도 그렇고요. 형제 자매라는, 형제 자매가 뭡니까? 평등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누가 높고 낮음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실천하고자 하는 우리 공동체라 할지라도 그 안에는 반드시 예, 질서라는 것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넘지 말아야 할 선들, 그렇죠? 역할적인 부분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어떤 영적인 부분인 겁니다. 하, 뭔가를 누구를 누구를 상대를 평가하고 저 사람 이래서 안 돼, 아니면 뭐 해, 마땅해, 뭐 이런 식의 평가들, 선을 넘는 행위들. 교회 안의 질서, 공동체 안의 질서가 새롭게 세워지는 것. 신앙에는 열정뿐만 아니라 질서가 필요하다는 것. 열정은 뭡니까? 감정 아니겠습니까? 감정이 너무 메말랐기에 이성적으로만 들어가는 것도 문제겠지만 너무 감성적으로 아, 우리 교회는 사랑이 식었어, 이런 얘기 어, 어느 교회 가든지 누가 하거든요. 대부분은 그렇게 얘기하는 그 사람이 지금 마음 상태가 온전하지 못한 겁니다. 우리 공동체는 사랑이 <laughs> 없어, 뭐 이런 표현들, 그런 말이 뱉어, 나, 내 입으로 나온다면 내 신앙 상태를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배는 이런 감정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일종의 구조, 그리고 또 이런 표현이 될까요? 좀 어떤 리듬이라 할까요? 음악적으로 생각한다 할 때도 그렇잖아요. 그게 너무 단조롭지 않은 뭔가 어떤 쪽에는 격정적으로, 어떤 쪽에는 잠잠하게, 이런 리듬까지도 예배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것. 히스기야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백성들에게 제사장과 레위인의 분깃을 주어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에 전념하게 하라. 단순히 뭐 경제적으로 지원한다라는 그, 그런 의미가 아니죠, 그죠? 이들이 먹고 살 수 있게 분깃을 따로 주라. 일차적으로는 그런 명령이겠지만 그 목적이 뭐가 되겠습니까? 예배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런 헌신의 구조가 잘 세워져야 한다는 것이겠죠. 하나님께서 레위인을 따로 세우신 것도 누군가는 예배를 위해 전적으로 헌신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히스기야의 시대의 이 백성들은 이 명령을 듣자마자 첫 열매와 십일조를 풍성히 드렸다라고 이제 오 절에 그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clears throat> 십일조는 아시다시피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율법에 따라 받아야 할 그러한 마땅할 몫으로 민수기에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들이 이, 이 드린 것은 뭐 왕이 명령했기 때문이라기보다는 제가 오늘 본문 전체 읽을 적에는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한 회복의 운동이었다고 봅니다. 이유는 뭐 당연하겠죠. 우리가 뭔가를 어, 거리끼는 마음 없이, 없이 행한다 하는 것은 내 마음속에 어, 자유함이 있다는 겁니다. 내가 지금 백 원밖에 없지만 이 백 원을 다 남에게 주어도 나는 풍성함을 누릴 수 있다라는 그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는 멍청한 일이죠. <laughs> 기독교인이라는 사람들이 돈 계산 보면은 잘도 못하고, 그러니까 이 크리스찬들이 너무 돈 계산 밟는 것도 조금 생각해 볼 것 같아요. 저렇게 하면 분명히 손해인데 왜 저들은 그렇게 할까? 이런 것에서부터 기독교에 대한 이 담이 허물어지지 않습니까? 과연 저들은 뭘 믿고 저렇게 어, 우리 내 눈으로 봤을 때 멍청한 짓을 할까? 이런 부분, 이들은 체험을 했던 거예요. 하나님 중심이 될 때 마음이 넉넉해진다라는 것을 아는 사람들인 겁니다. 그분이 공급자이심을 믿을 때 소유는 더 이상 나를 안전하게 해주는 그런 수단이 아니고 예배의 표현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나의 소유가 많이 가질수록 어떻습니까? 불안해지는 세상이라는 얘기 많이 들었죠? 실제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많이 가져본 경험은 없습니다만은 조금 있게 되면 혹시 이거 잃어버리면 어떡하지? 나이가 이제 오십 중반을 넘어서 육십을 향해 가고 있는데 아직도 혹은 내가 제가 뭔가 가지고 있다 한다면 야, 요, 요거 조금 더 있어야 안전할 것 같은데, 이런 생각들. 하지만 우리 크리스찬들은, 기독교인들은 드릴수록 나눌수록 풍성해지는 것을 아는 사람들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을 오늘 본문식으로 표현하자면 이들이 뭘 했습니까? 예배를 드렸지 않습니까? 예배자인 겁니다. 예배자는 드릴수록 나눌수록 그 안에서 훨씬 더 풍성함과 자유를 누리는 사람이 바로 예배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는 하나님 중심이 되면 이른바 형통이라는 것이 회복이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십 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 복 주셨음이라. 제사장 아사랴가 왕에게 이렇게 보고한 거죠. 경제적 그런 번영보다는 회복된 질서 속에서 쭉 이어지는 그런 평안을 얘기하는 구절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히스기야는 이 헌물을 투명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신실한 사람들을 또 세우는 모습도 나오는데요. 어, 진실하고 성실하고 충성스럽고 이 모든 것들이 같은 의미로 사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중심 공동체는 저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보통 이제 뭐 은사 예배 그리고 은사별로 뭐 배치를 해야 한다는데 맞거든요. 맞건, 맞, 맞은데 오늘 이 구절에서 보면은 이 내용들 보면은 은사가 아니라 신실함으로 하나님의 중심의 공동체는 뭔가 일을 맡은 사람들이 내 은사가 하나님께 주신 은사로 인해서 효과적으로 잘 관리하는 그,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신실함을 잃어버리지 않는 그런 사람들로 이 공동체가 유지된다라는 것. 신실하다는 말에 대해서는 설명을 안 드려도 아시, 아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은사가 좀 부족한데 어, 교회에서 어떤 이런 일들이 아, 참 저 일을 했으면 좋겠는데 아, 누구 마땅한 사람 없나, 누구 했으면 좋겠는데가 아닌 내 마음에 하나님께서 그러한 부담감을, 선한 부담감을 주신다 한다면 그 지금은 내가 그 능력이 없어 보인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 부서 하나를 만든다 할 적에도 하고 나는 <laughs> 아이들을 잘 못하는데 그게 아닌 오늘 이 공동체는 신실함을 통해서 공동체의 질서가 유지되고 있다라는 사실. 은사별로 친다면 이 사람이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공동체는 은사뿐만 아니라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신실함으로 계속 유지되고 있다. 맡은 자리에 충성스럽게 일할 때 뒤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일하신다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본문이 이렇게 결론 짓죠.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직과 진실함으로 행하였더라. 은사대로 행하였더라가 아니고요. 그가 모든 일에 형통하였더라. 이제 마지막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이렇게 적혀 있는 겁니다. 형통하다는 뜻이 말씀드렸죠. 내 앞에 뭐 모든 일들이 계획한 대로 착착되고 이런 걸 형통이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거침이 없는, 그러니까 막힘이, 이 막힘이 없다는 게 이것도 오해할 수 있는데 뭔가 이 앞에 막힌 그런 게 아니고요. 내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상태를 형통이라 하는 것이에요. 내가 어, 이 고난의 길을 통하여서 연단을 원하시는 그 행위, 그 상태조차도 우리에겐 형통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왜? 형통은 하나님께서 나 혼자서 개척해서 가는 것이 아니고 나의 길을 끌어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상태를 형통이라 할 수 있는 거니까, 온전한 관계 속에서. 그렇다면 내가 지금 밥을 굶게 된다 하면, 아, 밥을 굶게 하신 이유가 뭘까? <laughs> 뭐 이런 정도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 눈이 띄어진다면 이미 그는 형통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일 겁니다. 히스기야의 계획은 결국 예배 회복의 운동이 되죠. 역대기를 통해서 전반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무너진 성전을 세우고 흩어진 백성이 예루살렘, 그러니까 예루살렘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뜻하는 것입니다. 지금으로 친다면 뭐 하나님이 꼭 예루살렘만 계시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계신 곳, 그리고 하나님을 우리 안에 일순위로 모셔두는 것, 그것이 바로 예루살렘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 중심에 있었던 한 사람 히스기야는 바로 하나님을 진심으로 찾은 왕, 예배자였던 것입니다. 아, 앞서서 질문해드렸듯이 우리 삶으로 다시 한번 적용해 볼 적에 나는 내 삶 속에 삶을 예배로 드려야 한다는데 이, 이 삶 속에 중심에 모셔드리고 있다라는 하나님을 혹시 약간 옆으로 혹은 살짝 덮어둔 상태로 있지는 않은지 개인 개인의 상황이 다 다를 테니까요. 묵상해 본다면 오늘 하루가 하나님을 우리 마음속에 두는 그러한 풍성한 형통한 삶으로 이어질 것을 믿습니다. 남은 시간 개인적으로 묵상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